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계속해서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 속에 증시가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역시 세력들은 미세먼지 관련주를 먹거리로 찾아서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술적 점검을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마스크 관련주 외에 공기청정기 지원 검토 소식에 하츠를 비롯한 공기청정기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었는데요. 그 추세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이에요. 거래량도 급감하지 않고 적정 거래량을 유지하면서 지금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윗꼬리들이 조금 길었다라는 거. 그러나 그 윗꼬리들도 점점 점점 짧아지면서 지금 수렴 과정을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수평가를 만들든지 아니면 바로 이제 또 거래량이 대량 거래가 붙으면서 급등을 할지는 그들이 정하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당히 수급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이 이제 옆으로 수평가를 만들면서 횡보한다 하면 또 그 가운데서도 작은 박스를 만들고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겁니다. 이렇게 이제 작은 박스를 만들지 아니면 한 번에 대량 거래를 치르면서 이제 급등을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나 역시 대장주의 흐름은 한 번에 죽지 않기 때문에 이런 대장주들을 매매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계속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공기청정기 이제 특정 사이트들의 판매에서 선두권에 있는 위닉스가 이틀 연속 급등을 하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크게 한번 수급 형성돼서 아래로 출렁거렸고 하루 눌림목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틀 연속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역시 좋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급감하지 않았고 점진적으로 다시 또 거래량을 만들고 있고요. 그러나 여기서 눌림목이 또 나와야 주는 게 좋습니다. 바로 또 급등해버리면 차익 실현 물량이 또 한꺼번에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정도 눌림목을 맞으면서 역시 좋은 흐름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때 역시 거래량이 너무 줄지 않아야 되고요. 이 정도 거래량 계속 만들어야 됩니다. 한 200만 주 정도 거래량을 만들면서 이 고점의 매물을 좀 소화를 하는데, 그 고점 매물 소화할 때 눌림목의 자리가 좋으려면 역시 일봉상 기준으로 요 19,500원 라인을 살짝 깨더라도 바로 붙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 라인이 깨지면 다시 또 이 하단 라인까지 19,000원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하는 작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위닉스가 이 추세를 계속해서 좋은 추세를 만들고 움직이려면 하루 이틀 정도 또 매물 소화를 하면서, 중요한 것은 이 저점 라인이 꼬리를 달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종가상으로 19,500원을 깨지 않고 움직이는 것이 계속 추세를 유지하면서 빠른 그런 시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적 자리들을 좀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보시고요. 대유위니아 같은 경우가 서로 이제 손바꿈을 하면서, 그러니까 하츠라든지 위닉스가 쉴 때 대유위니아가 오히려 또 한번 치고 갈 수 있는 그림은 만들었습니다. 역시 아주 거래량을 좋게 만들었어요. 대량 거래를 수반하고 3일 연속 거래량을 유지를 했습니다. 아주 좋은 그림이고요. 단지 이제 여기서 갭상승해서 치고 가는 것보다는 횡보를 좀 하다가 움직이는 게 더 좋습니다. 장중에 움직이는 게 더 크게 움직일 수 있어요. 안정적으로. 그러면서 이제 저점을 계속 높여왔기 때문에 내일부터도 똑같습니다. 갭상승으로 움직이지 않고 보합권에서 움직여서 눌림목이 나오면 이 저점에서는 언제든지 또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면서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양호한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료를 내면서 급등을 만들었던 크린앤사이언스. 뭐 주말에도 계속 그 찌라시가 좀 돌았고요. 오늘도 장중에 좀 찌라시가 돌더군요. 뭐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이제 필터 관련해서는 크린앤사이언스가 가장 수혜를 볼 거다, 이런 찌라시가 좀 돌았습니다. 그래서 앞전에 이렇게 거래가 튀고 음봉의 거래가 많고 옆으로 횡보했으면 한번 바닥 확인을 또 할 수도 있었는데, 금요일장에서 재료가 나오면서 일단 급등이 나오고, 그리고 오늘 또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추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상승 N자형에 거의 뭐 이번 추세 목표 가격은 나왔어요. 자, 1차 목표 가격이 이제 나왔다고 보는데요. 자, 요 자리를 일단은 이 저점에서 고점을 넘겨갔던 1차 목표가를 일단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돌파하는 그 가격대 이 중심이 21,000원 정도 가격이 되기 때문에 이 21,000원 정도의 가격을 깨지 않고 눌림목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 크린앤사이언스 같은 경우 내일도 이 갭으로 뜨지 않고 보합권에서 움직이면서 눌림목이 나오면 저점에서는 언제든지 저가 매수가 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좀 보시고요. 역시 거래량이 너무 많이 줄으면 안 되고, 앞전에 이제 조금씩 거래량이 증가했던 이 거래량 정도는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갭상승해서 추가 급등이 나와버리면 한꺼번에 또 매물을 쏟아낼 수 있어요. 그런 부담들이 있습니다. 역시 그건 이제 앞전에 이렇게 물려있던 매물들이 한꺼번에 이제 차익 실현하는 구간이 됐기 때문에 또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매물 소화를 조금 하는 게 좋겠죠. 그러나 기술적으로는 역시 미세먼지 관련주들이 지금 수급이 가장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자, SPG 같은 경우는 아직 수급이 붙지 않습니다. 수급이 붙지 않으니까 이제 탄력도도 떨어지고 이제 옆으로 횡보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제 설명을 드렸듯이 얘는 이제 다른 쪽이 쉴 때 수급이 바짝 붙으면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 매매하기는 역시 쉽지 않은 종목이 됩니다. 폐기물 관련주에서 금요일장부터 급등이 나왔던 KC코트렐도 역시 눌림목의 자리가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눌림목의 자리를 노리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여기서 추가 급등 나오는 걸 쫓아가는 건 좀 부담스럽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틀 연속 급등이 나왔고요. 오늘 일단 윗꼬리 달고 밀렸습니다. 그러면 이 윗꼬리 달고 밀린 것만큼 또 매물 소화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매물 소화 과정에서 눌림목을 주면 자연스럽게 이격 조정이 또 나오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매물을 좀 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가격대가 중요하겠죠. 1차적으로 이제 6,500원대 이상에서 저점이 형성되는지를 지켜보시는 게 좋고요. 일단 세력들의 확장되는 모습은 긍정적입니다. 자, 그리고 기존의 대장주인 웰크론 보시면 고점에서 계속해서 음봉 맞고 꼬리가 길어질 때, 아, 역시 매물을 좀 받는다, 매물 소화가 필요하다 그랬었는데, 장 끝나고 나서 좋지 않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역시 사채 물량이 나왔는데요. 아직도 사채 물량이 100만 주 이상 있기 때문에 그 물량들이 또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그걸 다 장악해서 가져갈 만한 그런 그 의지를 보이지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 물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고점에 가면 또 언제든지 사채 물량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세력들 입장에서 굳이 이 종목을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없는 거죠. 그러면 대장주에서 조금 밀려나 있는 겁니다. 그래도 이 수급이 계속 받쳐줬기 때문에 오늘도 저점에서 또 반등이 나왔던 거죠. 그러나 기존의 이제 대장주에서 좀 한 발 멀리 떨어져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됩니다. 철저하게 저점만 노리는 전략을 쓰셔야 돼요. 왜냐면 언제든지 또 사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금 같은 경우는 역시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계속 횡보합니다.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기존에 이제 대장주급으로 움직였던 애들이 쉴 때 갑자기 수급이 확 이쪽으로 쏠리는 걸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이 쏠리지 않으면은 강한 시세를 내기가 어렵죠. 이렇게 수급들이 좀 강하게 좀 들어와 줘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수급 갖고는 뭐 택도 없어요. 자, 모나리자가 조금 아쉬웠는데요. 자, 요날까지만 해도 그림을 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저점을 유지하고 움직이면은 아주 좋은 패턴이 될 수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요 저점을 그 다음날 바로 거래량 없이 깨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반등이 올라왔는데 이틀 연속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움직였습니다만, 확실히 마스크 관련주보다는 지금 이제 공기청정기 관련주 쪽이 세력들의 힘이 더 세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제 최근에 차트 흐름을 보시면서 느끼시겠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공기청정기들이 날아갈 수는 없는 거죠. 그들이 쉴 때 날씨도 안 좋고 공기청정기 관련주들이 쉰다. 그러면 이쪽에 또 수급이 한순간에 또 단기 세력들이 붙을 수 있는 겁니다. 이제 그럴 때를 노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역시 오늘 KM이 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준 겁니다.
미세먼지 관련주 중에서 이제 공기청정기들이 뜨고 하니까 마스크들이 조금 조용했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장중에 KM이 이제 바닥권에 있다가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좀 변동성이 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 거래도 사실은 세력들 입장에서 큰 거래라고 볼 수 없습니다. 거래대금이 100억 정도인데요. 자, 앞전에 이제 또 얘도 올라오면 다 여기 물려있던 자리죠. 그러니까 이제 꼬리 달고 다시 밀렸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더 많은 거래들, 이런 거래들이 터져줘야지 얘도 매물 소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공유경제에 대한 규제 완화, 이런 기대감들이 많이 꺾인 상황에서 카카오가 공유 자전거 서비스를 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자전거 관련들이 잠깐 좀 급등을 했습니다. 알톤 스포츠하고 3001 자전거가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또 이제 갖다 붙이는 게 자전거가 뭐 친환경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웃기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공기가 깨끗해지면 그때서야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고 나가든지 그러지, 미세먼지 많은 날 무슨 얼어 죽을 자전거를 타러 나가요. 웃기는 소린 거고요. 그 다음에 공유 자전거가 중국에서 굉장히 활성화됐었다가 문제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공유 자전거가 제대로 정착될지는 뭐 미지수라고 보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러나 최근에 이제 그런 재료 가지고 수급이 붙어서 움직이지만 철저하게 이거는 장중 트레이딩으로 끝나는 게 좋습니다. 수급 좀 보고 장중의 트레이딩으로 마무리하는 게 좋다. 그러나 이 수급상은 좋긴 좋네요. 역시 앞전에 이렇게 고점대를 형성하고 있으니까 꼬리가 다는 겁니다. 자, 삼천리 자전거도 마찬가지로 연속적으로 거래를 좀 만들면서 급등 패턴이 났습니다만 다 꼬리가 달리죠. 이렇게 꼬리가 달리는 것은 매물대가 있다는 소리죠. 그 매물을 이렇게 다 만들어놨던 자리들이 되기 때문에 올라오면 다 물렸던 매물들 나오고, 또 밑에서 산 사람들 있으면 그 사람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하니까 그 매물이 소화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꼬리를 단다는 것은 부담을 느낀다는 거니까요, 세력들도요. 그래서 철저하게 얘도 마찬가지로 장중 트레이딩으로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변동성이 확대될수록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